너네 막 친구들 중에 얘기가 조금만 길어지면은 내가 무슨 얘기했는지도 중간에 막 까먹고 막 주제도 벗어나가지고 삼천포로 빠지고 이럴 때 있지 않아? 근데 그러면 안 되지. 내가 항상 무슨 얘기를 할 때는 내가 이제 뭘 말하고 싶었는지랑 근데 내가 무슨 얘기를 하려고 했는지 그 목적을 잃어버리면 안 되지. 이제 마찬가지야. 이거 증명에서도 이제 증명 과정이 이제 길어지면 중간에 이제 내가 뭘 하려고 했는지를 까먹는 친구들이 있어. 근데 이제 정신을 이제 딱 붙들어 매고 내가 이제 뭘 말하고 싶은지를 항상 뭘 증명할 건지를 확실하게 해두고 가야 돼. 자, 지금 이제 귀납법이죠. 귀납법이라는 게 뭐냐면 내가 이제 어떤 거를 증명을 하고 싶을 때 맨 앞에 거가 성립하는 거를 보이고 이제 그 다음 거 차례차례 이제 성립하면 그게 이제 증명이 된다. 자, 이렇게 증명하는 게 이제 수학적 귀납법이지. 그러면 이제 우리가 h가 이제 양수일 때 n이 이 이상인 자연수 n에 대해서 지금 이 부등식이 성립하는 거를 보여야 돼. 그러면 일단 n에다가 첫 번째 단추는 이를 넣는 거지. 자, 이를 넣어서 한번 그 첫 번째 단추를 풀어볼게. 자, 지금 일 플러스 h의 완전 제곱식이고 이제 우변은 일 플러스 이에이치거든? 근데 여기서 얘는 그냥 전개해주면 일 플러스 이에이치 플러스 h 제곱 이고 얘는 일 플러스 이에이치니까 지금 여기서 h는 영도 아니고 영 이상의 수라고 했는데 h제곱은 그러면 항상 양수일 거 아니야. 그러면 당연히 이제 좌변이 우변보다 양수를 더해줬으니까 당연히 크겠죠. 뭐 여기까지는 너무 쉽고, 그러면은 이제 우리는 뭘 해야 돼? 이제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성립하는 걸 보이려면 네, n이 이제 k라고 가정을 하고 어, k도 당연히 이제 이 이상이겠지? 음, 얘를 이제 다음 거, 다음 게 뭐냐면 k 플러스 일이야. 그러니까 먼저 얘는 우리가 음, 케이에이치죠? 이미 증명됐다고 가정을 한 거란 말이야. 우리가 이제 써먹을 거야. 근거로. 여기 써줄게. 얘는 우리가 이제 편하게 써먹어도 되는 거야. 자, 얘가 만약에 성립하면 이 다음 거인 여기 좀 아래에다 쓸게. 어, 일 플러스 h에 이제 k에다가 k 플러스 일을 넣은 게 그 다음 거죠. 어, 이것도 성립하는 거를 지금 우리가 증명을 해야 되는 거지. 자, 이거야. 우리가 증명할 거는 이 목적을 까먹으면 안 돼요. 증명할 거. 자, 그러면 음, 선생님이 여기에 있잖아. 이걸 설명을 하기 전에 여기 왼쪽에다가 거의 초등학생도 이제 간단하게 이해할 정도의 논리를 하나만 써볼게. 자, 만약에 A가 B보다 크다면, 만약에 A가 B보다 커. 근데 B가 C보다 크다? 그러면 우리가 뭘 증명해낼 수 있어? A가 C보다 크다는 거를 증명을 할 수 있는 거지. 증명이 된 거지. 이제 B가 C인 거를 증명을 하면 A가 이제 C인 게 C보다 큰 게 증명이 되는 거지. 지금 우리는 이 과정을 보일 거야. 자, 무슨 얘기냐면 지금 이거는 증명됐다고 가정을 한 거기 때문에 양변에다가 일 플러스 h를 한번 곱해볼게. 일 플러스 h는 항상 양수거든? 지금 이 부등식에서 양수를 곱한다 해도 이 부등식은 성립하지. 일단은 쓸게요. 자, 양변에 일 플러스 h를 곱했고요. 지금 선생님이 이거를 비유를 한 건데 지금 이놈이 사실 A야. 이놈이 B고. 여기 A가, 얘가 A, 얘가 B. 자, 우리는 지금 근데 A랑 얘가 얘인 거 혹시 알고 있어? 지금 밑이 똑같은 이제 밑인 일, 밑인, 어, 밑인, 어, 일 플러스 h를 곱한 거잖아. 그러면 여기 지수에 이제 하나 더 들어가는 거 맞지? 그러니까 이놈이 이놈이지. 그러니까 얘도 A인 거지. 우리가 뭐라고? 이게 C야. 이게 C야. 그리고 우리는 뭘 보여야 돼? B가 지금 C보다 큰 걸 보이면 이게 성립하는 거야. 자, 그럼 여기 설게. 자, 얘가 이거, 이거를 이제 보이면 얘가 증명이 된다니까? 그지? 그럼 얘를 한번 전개해볼까? 얘를 전개하면, 음, 여기 옆에다가 쓸게요. 아니다, 여기 아래에다 쓸게. 이걸 조금만 밑으로 내리고. 자, 얘 전개해보면은 지금 일 플러스 h 플러스 케이에이치 플러스 케이에이치 제곱이야. 자, 우변은 일 플러스 케이에이치 플러스 h야. 지금 양변 이렇게 비교해봐. 지금 일 있고 케이에이치 있고 h 있죠? 자, 그러면은 좌변이 우변보다 지금 케이에이치 제곱 이거 한 개만 더 가져간 거 아니야? 근데 케이에이치 제곱은 항상 양수지.
그러니까 증명이 됐네. B가 C보다 큰 게 증명이 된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A가 C보다 큰 게 증명이 된 거죠. 자, 그럼 한 문제만 보면 섭하니까 한 문제 더 봐야겠지. 자, n이 이 이상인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자, 이 부등식이 성립함을 증명하라 그랬어. 첫 단추는 일단 n에다가 이를 넣은 거죠. n에다가 이를 넣게 되면은 좌변은 사고 우변은 삼이니까 이제 부등식이 간단하게 증명이 된다. 그치? 자, 그 다음에 n이 k일 때도 가정하고 봐야겠죠? 아, 지금 얘는 우리가 이미 성립한다고 증명이 돼서 사용할 수 있는 부등식이라고 했잖아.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양변에 이를 곱해도 여전히 부등식이 성립하겠지. 양변에 이를 곱하게 되면 이 곱하기 이의 k제곱인데 얘를 예쁘게 어떻게 적을 수 있냐면 이의 k 플러스 일 제곱 이렇게 적을 수 있죠. 양변에 이를 곱했으니까 얘는 이 케이 플러스 이 이렇게 되는 거네. 지금 먼저 이제 이걸 하기에 앞서서 아까 선생님이 말해줬던 이 간단한 논리, A가 B보다 크고 B가 C보다 크면 A가 C보다 크다 그랬잖아. 지금 우리가 증명해야 되는 거는 뭐냐면 여기에다가 다음 거, 다음 거 k 플러스 일을 넣은 걸 지금 증명해야 되는 거죠. k에 k 플러스 일을 넣게 되면 지금 k 플러스 일 넣었으니까 k 플러스 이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눈치챘겠지만 얘가 A고 얘가 B죠. 얘가 C죠. 그러면 우리는 뭘 해야 된다고? 이거 B가 C보다 크다는 걸 증명하면 얘가 증명이 된다고 했지. 그러면 이 케이 플러스 이가 지금 k 플러스 이보다 크면 되는 거네? 근데 지금 k는 양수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이 케이 플러스 이가 k 플러스 이보다 크겠죠? 그러니까 증명이 됐네. 그치? 증명 끝!